우리는 대부분 어, 이 사명자라고 하면요, 어, 무언가 특별한 신분을 가진 목회자, 때로는 어, 선교사, 또 무언가 특별한 일을 감당하는 어, 그런 어떤 한 사람으로서 어, 그런 사람들로만 우리가 기억할 때가 있습니다. 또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죠. 그래서 어, 이 사명자라는 말을 내가 갑자기 누군가에게 듣게 되었을 때 이상하게 마음이 어떻습니까? 이 무게감이 아주 커질 때가 있습니다. 어, 실제로 사명자입니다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직접적으로 듣게 되는 그 순간 우리의 마음에는 입술로는 그렇게 특별히 반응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의 마음에는 아, 아니죠, 아니죠, 이게 아니죠, 아, 저는 아닙니다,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수없이도 우리의 마음에 어, 그렇게 올라올 때가 참 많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우리 본문의 제목도 그렇지만 이 사명자라는 용어는요, 어, 우리가 이 용어의 뜻을 정확하게 알면 사실은 어, 저를 비롯하여 아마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은요, 이 사명자라는 용어에서 자유로운 분이 한 분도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이 사명자라는 말에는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이 첫 번째 뜻은 뭐냐면 바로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입니다. 다 해당되시죠. 그 누구도 여기서 벗어날 수 있고 자유로운 사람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을 제외하고, 어, 그분들을 제외하고서는 아마 모든 사람들은 아마 이 사명자라는 용어에 오늘 이 하나님의 부르심 이 앞에서는 다 해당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은 그겁니다. 바로 예수를 믿게 된 그 순간, 예수를 믿어 그리스도인이 그 된 그 자체가 바로 사명자가 되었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뜻이 또 있습니다. 뭐냐면 이 사명자는 특정한 신분이나 직업이나 그런 모든 어떤 물리적인 자, 어, 그 임, 자칭, 그러니까 물리적인 직업을 자칭하는 용어를 다 벗어나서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그 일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나에게 맡겨진 일들에 헌신하는 사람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업과 어떤 특별한 신분을 뛰어넘는 것이죠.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일상의 모든 일들에 헌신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사명자라는 것입니다. 즉 내게 주어진 모든 일상의 구석구석에서 무엇을 하는 사람이냐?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사명자입니다. 어떤 순간이 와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나의 일상에서 나로 말미암아 또 다른 누군가에게 나를 통해 예수님의 삶이 무엇인지를 나타내는 것.
이런 일상에서 그런 헌신이 나타나는 그 자체가 바로 뭐냐, 무엇이냐? 사명자, 바로 사명자로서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우리와 같이 사명자로 부름을 받아서요, 어, 그 사명자의 삶이 무엇인지, 또 그 사명자의 길이 무엇인지, 어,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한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참 이 사명자의 길, 사명자의 삶에 있어서 진심이었던 사람이죠. 돌아서지 않았고요. 이 길을 가는 데 있어서 후회한 적도 없고요. 그냥 온전히 이 길을 계속 걸어갔던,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모범을 보여줬던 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누구냐? 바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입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은요, 이 디모데후서를 기록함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마음, 모든 자신의 모든 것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있다면 이 디모데후서는 바울에게 있어서 마지막 유언과도 같았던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만큼 이 말씀을 쓰면서 있어서, 이 말씀을 쓰고 있으면서, 있으면서도 자신은 이것에 무엇을 담고 있냐면 자신의 인생의 모든 것을 담고 있습니다. 또 자신의 신앙과 믿음의 모든 정신을요, 오늘 여기에 다 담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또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예수님을 끝까지 믿고 나아가려 할 때마다 그에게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오늘 그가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오늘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명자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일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일에 헌신하는 사람에게 꼭 이것이 찾아오는데 그게 뭐냐? 바로 고난이 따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고난이 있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오늘 바울이 오늘 이 복음서를, 이, 이 서신서를 쓰면서 어, 그의 처지가 실제로 어땠냐? 그는 오늘 감옥에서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는 그런 실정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바울은 자신이 걸어온 이 길이 평탄하지 않아서 너무나도 고생스러웠지만 그가 사명자의 길을 걷고 있었던 것에 대해서 단 한 번도 후회했다라는 말을 이 책에서 기록하고 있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는 되려 오늘 자신이 걸어왔던 삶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너무나도 고생스럽고 고난이 연속이고 환난과 핍박이 가득했던 자신의 인생에 예수를 믿는 그 순간부터 일어났던 자신의 삶에 어, 후회가 될 만한 일들이 너무나 많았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어, 그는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걸 귀하게 여기죠. 오늘 그래서 그는 어떻게 합니까? 담대하게 오늘 자신의 아들인, 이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자신이 그동안 걸어왔던 그 사명자의 길, 사명자의 삶이 어떠했는지를 오늘 상세하게 자신의 삶을 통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디모데에게 어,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사명자의 길을 갈 때 이걸 정말 놓치지 말아라. 이거는 꼭 붙잡고 살아라. 이게 진짜 너에게 주는 힘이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명자는 은혜로 강해지는 사람이다.
다른 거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만 강해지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내 아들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로 강하라. 바울은 디모데에게요, 더 열심히 해라. 오늘 이 길 가는데 힘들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가야 돼. 이런 부분들을 분명히 이야기했겠지만 이 부분을 더 강조했던 게 아니라 그보다 더 강조하고 싶었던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무엇이냐? 디모데에게 은혜로 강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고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기로 헌신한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어, 힘은 무엇이냐? 가장 중요하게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은혜로 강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명자로서 가야, 가져야 하는 우리의 신앙, 그 힘의 근본은 바로 어디서 나오냐면 은혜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가끔 우리의 힘으로 무언가를 다 감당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경험에서 우리의 어떤 지금의 어떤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기억하고 내가 잘하는 거, 내가 못하는 걸 빨리 캐치해서 내가 잘하는 데 있어서는 그 모든 것에 내 힘을 다 쏟을 때가 있죠. 때론 그렇게 우리의 모습이 좀 변환될 때가 있습니다. 어, 이상하게 좀 내가 잘하는 데 있어서는 좀 그렇게 힘이 쏟을 때, 쏟아질 때가 있죠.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진짜 힘의 근본은 내 의지와 내 생각과 내 자체에 내재되어 있는 그런 은사의 힘이 아니라 어디서 나온다고 하냐면 은혜에서 나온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은혜가 부어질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믿음입니다. 은혜가 임해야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셔야지만 우리에게 무엇이 생기냐면 믿음이 생깁니다. 근데 이 믿음은요, 역사하는 힘이 강, 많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려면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이 믿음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의지로 만들 수 있는 것이냐? 그렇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믿음을 가져야지, 내가 오늘 믿음대로 살아야지, 그렇게 의지를 가고 결단을 한다 해서 이것이 우리의 삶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냐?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오직 은혜를 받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그 은혜에 충만해질 때 우리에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믿음을 선물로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은혜로만 붙들고 살 때, 이 은혜를 임하는, 사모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반응과 현상은 무엇이냐면 오직 하나님을 붙드는 겁니다. 어떤 순간이 와서도요. 그리고 끊임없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선물로 주시냐? 믿음을 선물로 주시는 겁니다. 그때 우리 안에서 무엇이요? 하나님은 자신의 강함인 이 믿음의 역사를 나타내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여러분, 매일매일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정말로 그 어떤 것보다도 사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여러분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사명자는 어떻게 해요? 반드시 그의 삶에 고난이 따른다라고 얘기합니다. 참 이게 아이러니한 지점입니다. 은혜를 받으면 좋은 일이 계속 일어나야 되는데 우리의 삶에 무엇이 있을 거라고요? 고난이 있을 것이라고요. 자, 오늘 삼 절 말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좋은 병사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고난을 받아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사명자의 삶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비유합니다. 여러분, 군대 생활을 해보신 분들 잘 아시죠? 어, 군인은 여러분, 이 군대를 가는 순간부터 사실은 전쟁에 대해서 또 군대 생활에 대해서만 모든 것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뭐 이 민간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 아무리 많은 일들이 있어도 실상 군대를 가는 순간부터는 별로 거기에 대해서 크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전쟁이 아닌 이상, 어떻게 보면 군대 군인들이 나서야 되는 어떤 일들이 아닌 이상은 일반적인 민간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반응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이 군대를 간 순간부터는 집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밖에서 일어나는 이런저런 일들에 힘쓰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죠. 오직 군인은 뭡니까? 이 군대에서 내려오는 명령과 훈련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사명자, 예수의 좋은 병사로 부름받은 이 사명자는 여러분, 세상에 얽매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부르심과 그 명령에 집중하며 살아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즉 예수의 좋은 병사로 부름받은 사명자는 내 인생, 내 인생이, 내 인생이라는 이 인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도 그것이 고난이고 그것이 시련이고 그것이 환난이라 할지라도 내 힘으로 반응하지 않고 그것에 얽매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되려 그 순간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고난과 환난과 시련이 우리 삶에 엄습할 때 예수의 좋은 병사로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것에 내 힘을 쏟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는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능력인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어떡합니까? 그 사랑 안에서 내 삶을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도 그 고난에 매이지 않는 것입니다. 시련 중에도 그 시련에 매이지 않는 것이죠. 환난이 엄습할지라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명자는 그 환난에 얽매이고 침몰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 순간 신뢰하는 것입니다. 오늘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이끄심에 순종하는 것이죠.
이 사람이 바로 지금 바울과 같이 예수의 좋은 병사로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명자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께서 예수의 좋은 병사로 부르신 이 사명자라는 사실, 우리가 그런 사람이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리고 오늘 내게 주어진 이 일상에서 우리는 그분의 은혜로 강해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여러분 그것을 알고 계시나요? 아니면 혹시 지금도 내 힘으로 버티다 결국 쓰러져 약해져 있는 그런 오늘의 내 모습은 아닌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는요, 이걸 기억해야 됩니다. 절대로 우리를 매이지 않게 합니다. 그러니까 반대입니다. 우리가 고난에 매이기는 참 쉽습니다. 시련에 매이기는 참 쉬운데 이 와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까? 근데 이 말씀은요, 우리로 하여금 그 고난에 매이지 않게 한다고요. 시련에 매이지 않게 한다고요. 환난에 매이지 않게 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런 능력이 있다는 것이죠. 되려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붙잡고 바라보고 따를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주시냐? 믿음을 주십니다. 이 믿음은 뭡니까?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이 믿음이 생기는 순간부터 이제는 내 힘이 아니라 내가 만드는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는 역사로 전환된다는 것이죠. 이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누구냐? 예수의 좋은 병사로 살아가는 바로 사명자라는 것입니다. 예수의 강한 병사로 우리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날마다 자신을 바라보는 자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데 우리가 그 와중에도 하나님의 이끄심을 받고 그 와중에도 하나님의 세우심을 받는다는 것이죠. 결국 이 고난을 넘어가게 하시고 그 고난의 뒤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내게 주신 이 모든 일상에서 하나님의 사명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명자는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사명자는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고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내 일상의 모든 순간순간들을 맞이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감사하는 것이죠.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 모든 길에 감사하는 사람들. 바로 이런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사명자로 살아가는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저와 여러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모든 사명자에게 부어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을 강하게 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은혜가 이 일상의 모든 구석 가운데, 구석구석 가운데, 우리의 삶 구석구석 가운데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